오늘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심하게 탈색이 되어 있는 모델이시고요. 뿌리가 살짝 자라있는 상태인데 뿌리 탈색을 살짝 해준 다음에 애쉬 그레이 톤으로 전체 염색을 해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모발 상태를 보게 되면 약간 끊어지는 모발들도 생기고요. 굉장히 심하게 탈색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런 머리를 굳이 탈색을 한번 더 뺀다기보다는 뿌리 부분만 탈색을 하고 염색을 해서 스타일을 만들 건데, 지금 모델 같은 경우는 뿌리 탈색을 두 번씩 진행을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탈색 머리를 좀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뿌리 탈색은 한 번만으로 끝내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두 번 탈색을 해서 경계 부분의 모발이 데미지가 너무 심하게 상해 있게 되면 다음번 뿌리 탈색할 때 그 경계 부분이 좀 위험해지기 때문이죠. 지금 보시면 다 끊어진 모발들도 있는 게 그런 부분을 간과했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거든요. 우선 뿌리 탈색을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파이버플렉스 탈색약에 산화제는 6% 산화제 썼고요. 기본 배율은 1대2지만 뿌리 같은 경우에는 약이 흘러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산화제 비율을 1대 1.5로 타줬고요. 그 총량의 본드 부스터를 5% 믹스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모발이 3단계가 됐죠. 뿌리 탈색을 한 번밖에 안 했기 때문에 뿌리 쪽에 오렌지빛, 중간에 과하게 탈색된 부분, 그리고 끝머리에 약간 먹져서 오렌지빛이 도는 느낌. 차라리 밝은 부분이 밑에 쪽에 가 있다면 그냥 원터치로 도포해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주면서 이쁘게 만들겠지만 지금은 중간에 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머리 염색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까다롭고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할 거는 뿌리 부분에 약간 루트를 살짝 잡을 거고요. 조금 루트 쉐딩한 느낌 살짝 잡고 연결시킬 건데 이 푸른빛 느낌의 그레이로 염색을 할 거예요. 근데 그냥 일반적인 그냥 그레이 염색 원터치를 바르게 되면 이쪽은 중간에 푸른빛이 좀 많이 돌고 밑에는 푸른빛이 안 돌고 그냥 애쉬한 그레이한 느낌이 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중간에 푸른빛이 너무 많이 돌지 않게끔 완벽하게 잡힌다면 베스트겠지만 어쨌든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푸른빛이 많이 안 돌고 위아래가 좀 연결되어 보이게끔 잡기 위해서 이 중간 부분에 푸른색의 보색인 오렌지 컬러를 살짝 섞어서 연결시킨 다음에 밑에는 다시 애초에 처음 생각했던 메인 컬러로 단독으로 바르는 식으로 해서 연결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뿌리터치 들어갈 염색약은 이보라인의 PTB.
제가 요즘에 그레이 염색할 때 좀 많이 사용하는 컬러인데요. 푸른빛 베이스의 그레이 컬러예요. 근데 얘네가 약간 회색 느낌, 그레이한 느낌이 꽤 잘 잡히고 루트 작업 때도 꽤 괜찮기 때문에 좀 많이 쓰는 편입니다. 루트 쉐딩을 좀 진하게 하고 싶다 할 때는 8레벨 쓰시면 되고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밝은 모발이기 때문에 루트 쉐딩을 좀 너무 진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9레벨을 사용해서 두피 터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쉬한 그레이 느낌으로 그라데이션을 줘서 표현해봤습니다. 괜찮아요? 마음에 들어요?
아우, 너무 예뻐요.
네, 수고 많으셨고요.
네, 감사합니다.